야구유튜브 야휘TV 주인공 야휘입니다. 자, 오늘은 짜자잔 이 멋진 왕관을 잡아볼 거예요. 자, 준비물은 색종이 단 한 장만 있으면 된답니다. 초보자도 쉽게 만들 수 있어요. 진짜 쉬워요. 자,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이 네 개의 꼭지점이 다 가운데로 만나도록 잡아주세요. 자, 이렇게 하고, 이렇게 하고, 이렇게 하고, 이렇게 잡아줍니다. 그리고 뒤집고 똑같이 해주세요. 자, 한 번 더 이렇게 해서 작아지게 하면 된답니다. 자, 끝. 자, 어이? 됐다. 자, 이 상태로 뒤집으면 이렇게 모양이 나올 거예요. 그러면 잘 된 것입니다. 자, 이렇게 하고 여기서부터 아주 살짝 어려울 수도 있는데 여기 지금 이 네 개 아주 작은 사각형이 이렇게 약간 올라와 있잖아요. 여기는 두 개를 골라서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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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고 이렇게나 이렇게 해야 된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 두 개를 이렇게 잡고 잡아서 이쪽으로 이렇게 눌러주세요. 자, 벌써 끝이에요. 다 만들었어요. 자, 약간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게 진짜 쉽죠? 자, 다시 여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상태로 누르세요. 자, 이렇게 누르면은 짜자잔! 왕관이 완성했습니다. 여러분도 저처럼 이렇게 멋진 왕관을 잘 만들어 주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 여러분, 근데 이 왕관 잘하면 야냥이한테 씌울 수 있지 않을까요? 잠시만요. 자, 야냥아.
와우.
자, 너에게 이것을 주겠노다.
와우,
짜짜짜. 씌워주려나?
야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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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와,
오. 씌워졌다! 씌워졌다! 야, 야냥이한테 진짜 잘 어울리는데? 오, 대박.
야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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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우.
이게 되군.